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10월 이 감사의 절기가 있는 달을 맞이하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은혜가 너무나 크고 감사하기에 이 감사의 메시지로 통하여 우리의 삶에 더욱더 감사가 넘치기를 소망하고 또 이와 같이 감사의 삶을 통하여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삶을 통하여 풍성하게 증거되기를 소망하면서 오늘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감사하는 삶은 범사에 감사하라라고 말씀했습니다.
아멘.
어떠한 날 또 어떠한 경우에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날마다 감사하는 삶이 하나님의 뜻이요, 날마다 감사하며 사는 삶이 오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삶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복된 삶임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 당연하지만 이 10월 달은 특별히 감사의 절기가 있는 달이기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욱더 우리가 감사하면서 풍성한 감사의 열매를 맺으면서 더 크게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 되고자 오늘 이 감사의 절기를 앞서 감사의 달을 맞이하여 감사의 말씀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준비하는 가운데 그렇다면 이 감사의 달이 시작되는 이때에 어떠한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함께하신 은혜를 누리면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신 은혜를 더 풍성하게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 기도하며 준비하는 가운데 그렇다면 먼저 예수님의 감사의 삶을 살펴보면서 예수의 사람으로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감사의 삶을 본받아 우리 또한 예수의 삶 그대로 감사 생활을 했을 때 주께서 함께하신 은혜가 넘칠 것이다. 이런 믿음의 확신을 갖고 오늘 예수님의 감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예수의 감사의 삶은 과연 어떠한 삶인가? 이 복음서에 보면 크게 네 군데에 네 가지의 이 감사의 삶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데, 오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여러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이 최후 만찬하는 내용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전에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만찬을 열었을 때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마지막 만찬의 이 시간은 바로 죽음을 앞둔 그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죽음을 앞둔 이 시간에 떡을 떼면서 이것이 바로 내 몸이라, 잔을 들고는 이것이 바로 내 피라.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 주님께서 죽으심을 나타내시고 죽음을 앞두고, 그런데 여전히 오늘 말씀을 볼 때 잔을 들고 하나님께 감사기도했다는 거예요. 떡을 떼면서도 감사기도했다는 것이죠.
아멘.
그러므로 예수님의 감사는 다름이 아닙니다. 죽음을 앞두고도 오늘 우리 일상 사람들의 모습은 눈물 흘릴 수밖에 없고 통곡할 수밖에 없는 그와 같은 삶이지만, 우리 주님의 감사의 삶은 다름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기 위하여, 이웃을 위하여 죽음을 앞두고도 여전히 감사의 삶을 사신 모습이 예수님의 감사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자, 그러면서 이것을 바탕으로 예수님의 삶 속에 예수님의 감사가 어떤 감사가 있었나? 요한복음 6장에 보면 여러분 잘 아는 것 같이 오병이어의 사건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천국 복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천국 복음을 증거할 때 주위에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무리들 앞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천국 복음을 전할 때에 그때 이제 때가 되었기에 음식을 먹어야 하는 그런 시간이 다가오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의 말씀에 보면 그때 모인 사람이 장정 남자의 수만 5,000명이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만, 잠정적으로 우리가 그때 그 인구를 한번 세어보면 약 2만 명 가까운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그 당시에 장정 남자의 수는 이 수에 들어가지만 여자는 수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어린 아이도 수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남자가 5,000명이면 그러면 그와 함께 온 그 여자들, 그리고 거기에 딸린 어린 아이들, 젊은 아이들, 그 수를 다 하면 최소한 이 15,000명 이상 2만 명의 그 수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 많은 수 앞에서 우리 주님께서 때가 되어 저들과 함께 음식을 나눌 때 어떻게 나눠야 할까? 그때 예수님의 제자가 이 안드레가 어린 아이의 도시락을 가지고 예수님께 갖다 올려드렸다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통하여 다 함께 나누어 먹자고. 이것 사실 말이 됩니까? 현실적으로 이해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 작은 도시락으로 그 수많은 2만 명의 사람을 나누어 먹을 수 있다. 이거는 말이 되지 않는 그와 같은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어린아이의 그 도시락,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보잘것없는 초라한 도시락이었습니다. 부족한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도시락을 하나님 앞에 감사로 영광을 돌리면서 나누어 주게 되었다는 것이죠.
아멘.
그랬을 때 떡을 나누면서 그리고 물고기를 나누면서 그 2만 명 전체가 다 배불리 먹고 남은 것이 12강준이나 남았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을 통하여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생각해야 할 것은 예수님의 감사는 많은 것, 풍족한 가운데 감사하고 환경이 좋은 가운데서도 감사한 것이 아니라 부족하고 초라한 가운데서도 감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풍성함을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 역사심을 증거하는 그런 감사의 삶을 살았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확인하게 됩니다.
아멘.
우리가 나누어 줄 때 여러분, 우리가 뭔가 풍족함이 있을 때 나누어 주는 것 당연하지 않습니까? 내가 먹고 남을 수 있었을 때 그때 우리는 또 나누어 주는 것, 이거 보편적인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렸지만 수많은 무리들 앞에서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보잘것없고 부족한 가운데 있는데 내 먹기도 부족한 그 상황 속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누어 주고자 할 때 그때 역사가 일어나더라는 것이죠.
아멘.
부족한 가운데 초라한 가운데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가 이루어졌을 때 하나님께서 그 감사를 들으시고 그 감사를 받으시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증거되어지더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풍성함이 베풀고도 남음이 있는 그런 은혜가 이루어졌다는 것이죠.
아멘. 아멘.
예수님의 감사는 바로 이와 같은 감사의 삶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마태복음 11장에 보면 예수님께서도 실패한 경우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실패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감사한 모습을 말씀을 통하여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을에 들어가서 많은 권능을 나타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천국 복음을 증거하시면서 또 가는 곳곳마다 연약한 자를 고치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정말 소경을 눈을 뜨게 하시고 그리고 귀신을 또 떠나가게 하시면서 심지어는 죽은 자도 살리시는 그러한 권능을 베풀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마태복음 11장에 나오는 그 사건에서도 여전히 한 고을에 가서 많은 권능을 베푸시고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그렇게 증거했습니다만, 그런데 저들이 권능은 많이 나타났지만 회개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예수님의 사역에 실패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저들이 회개하기를 돌아오고 회개함으로써 천국 백성 되기를 소망하여 권능을 베풀었는데 권능은 많이 나타났음에도 불구하고 저들이 회개하지 않았다. 얼마나 실망스럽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께서 그때에 지혜 있는 자들에게는 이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린아이와 같은 연약하고 또 무식한 이 제자와 같은 자에게는 이 복음의 은혜가 나타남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하다라고 감사기도 드렸다는 것이죠.
아멘.
여전히 실패 가운데서 실망하는 것이 아니라 실패 가운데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가운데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발견하고 그 은혜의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더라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또 한 가지를 찾아보면 요한복음 11장에 보면 나사로가 병들어 죽게 되었습니다. 심지어는 죽은 지 이 시간이 지남으로 말미암아 썩은 냄새가 나는 그와 같은 상황이었습니다. 이 나사로의 누이들은 예수님 빨리 오셨으면 우리 오라비 나을 수 있고 살 수가 있었을 텐데 왜 빨리 오지 않았냐 그러면서 예수님을 원망하게 되지만 그와 같은 상황 속에 이제 죽음으로 통하여 모든 것이 끝나고 죽음으로 통하여 썩은 냄새가 진동하는 그와 같은 상황 속에서도 우리 주님께서는 그 죽음을 포기하지 않고 그 죽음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함을 통하여 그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는 은혜의 역사가 펼쳐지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예수님의 감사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감사의 달을 맞이하여 정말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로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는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바탕으로 또한 예수의 사람으로 예수의 삶을 본받아 우리가 감사할 것이 무엇이 있어가 감사하고 무엇이 풍성하기 때문에 감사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짐을 통하여 감사하는 것, 물론 감사해야 되지만 우리는 더욱더 한층 더 성숙한 예수의 사람으로서 예수의 감사의 본을 본받아 부족한 가운데서도 감사하고 실패 가운데서도 감사하고 죽음 가운데서도 감사하고 죽음 앞에서도 정말 위기가 있고 힘듦이 있고 문제 앞에서도 여전히 감사하며 나아갔을 때 그때 그 감사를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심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는 그와 같은 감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더라는 것이죠.
아멘.
오늘 우리는 기적이 나타나고 내가 원하는 풍성함이 나타나면 그 기적을 통하여 그 풍성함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 당연하지 않습니까? 어떤 결과로 통하여 우리가 감사하는 것 당연하지만 오늘 말씀을 종합해서 우리가 살펴볼 때는 예수님의 감사는 감사가 먼저고 기적이 뒤였다는 거예요.
아멘.
감사가 먼저고 기적이 결과적으로 나타나게 되더라는 것이죠. 부족한 가운데 감사했을 때 이와 같이 이 12강주를 남는 귀한 그 풍성함이 증거가 나타나게 되고, 정말 실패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제자로 통하여 어린아이와 같은 자로 통하여 구원의 역사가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더라는 것이죠.
아멘. 아멘.
죽음 가운데 감사했을 때 그 죽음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는 귀한 은혜가 펼쳐지게 되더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공식을 하나 우리가 배운다면 감사가 먼저고 기적이 결과로 나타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감사가 먼저라는 것입니다.
아멘.
상을 보고 감사가 아니라 앞서 이야기하지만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되새기기 위하여 죽음 앞에서, 문제 앞에서 감사하고 그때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갈 길이 열리는 은혜가 이루어질 줄 믿고, 그리고 부족한 가운데 감사했을 때 그 결과로 통하여 하나님의 풍성함이 증거되어지고, 죽음 앞에서 감사했을 때 더 이상 어찌할 수 없는 그와 같은 상황 속에 감사했을 때 살아나는 은혜의 역사가 펼쳐지게 되더라라는 것이죠.
아멘.
이런 감사의 삶이 오늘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풍성하게 증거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독일에서 중년 성도님이 건강상의 문제가 있어서 큰 병원에서 수술을 앞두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성도의 병은 다름이 아닙니다. 혀암이 걸려서 이제 이 암 수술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혀를 절단해야 되는 그런 수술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병원에서 이 의사가 혀를 절단하는 수술을 하기 위해서 먼저 마취를 해야 되는데, 마취를 하려는 순간 이 의사가 한 번 더 그 환자에게 이제 마취하고 수술하게 되면 이제 평생 말을 할 수 없을 텐데 이제 마지막 말 한마디를 남기시라. 정말 이제는 더 이상 말할 수 없기에 마지막 기회로 이 마취 주사 하기 전에 마지막 남기고 싶은 마지막 한마디를 남기시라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근데 그 순간에 주위에 간호사도 있을 테고, 그리고 또 옆에서 돕는 이 조수 역할하는 의사도 있을 테고, 주위에 수술하기 위한 관계자들 또한 그 순간 그 의사의 말을 들으면서 자신 스스로도 한번 생각해 봤을 줄 압니다. 야, 내가 마지막 말을 남긴다면 나는 무엇을 남길까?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 또한 이제 평생 앞으로 말할 수 없는 그 상황 속에 지금 이 순간 마지막 말 한마디를 남긴다면 여러분은 과연 어떠한 말을 남기겠습니까? 여러분 자신을 위하여, 여러분 가족을 위하여, 주위에 사랑하는 이 친척 또 친구들을 위하여 마지막 말 한마디를 남긴다면 과연 어떠한 말을 남기겠습니까? 그 짧은 시간이지만 주위에 함께했던 그들 또한 자기 스스로 야, 내가 마지막 말을 남긴다면 과연 어떠한 말을 남길까 생각해 보았을 줄 압니다. 그런데 그 순간 그 중년 성도께서 눈물을 쭉 흘리시면서 그가 마지막으로 한 말은 다름이 아니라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 예수님 감사합니다. 이 세 마디를 남겼다는 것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 때 내 삶의 모든 것이 주의 은혜인지라, 그리고 앞으로 삶에도 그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음을 그 또한 순전히 믿고 그렇게 고백했던 것입니다. 마지막 남길 말 한마디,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그 순간 그분의 그 고백을 주위에서 함께 들은 그들 또한 많은 영향을 받게 되더라. 그리고 그분의 고백을 통하여 과연 하나님의 사랑인가? 과연 하나님의 사랑인가? 마지막 한마디로 통하여 정말 이분의 삶이 하나님의 사랑으로서 이와 같은 고백이 이루어지는구나. 그 한마디의 감사의 고백을 통하여 하나님 함께 하심이 증거되어지더라라는 것입니다.
아멘.
도무지 감사할 그런 사항이 아니지 않습니까? 어떻게 감사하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까? 평생 말할 수 없는 그 상황 속에 이제 혀가 절단되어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삶이 눈앞으로 펼쳐질 그 상황 속에 어찌 감사가 나올 수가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수 없는 그 상황 속에 그의 감사 고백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 10월 감사의 달이 새롭게 시작되는 이때에 먼저 예수님의 감사의 삶을 통하여 우리 또한 마지막 한마디를 남길 수 있다면 감사할 수 있는 그 상황 속의 감사보다도 감사할 수 없는 그와 같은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실패 가운데도 감사하고 부족한 가운데서도 감사하고 죽음 앞두고도 감사하고 죽음의 현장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저와 여러분 삶을 통하여 하나님 살아 역사하심을 우리 감사로 통하여 증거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온전히 이루어가는 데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